되게 짧은 운동 바지, 소매 없는 운동 셔츠 입고 한국 깃발 들고 동네에서 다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온 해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를 의심스럽게 했던 한국 사람들의 이상한 행동에 대해 말해볼게요. 첫 번째는 한라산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제주도에 친구랑 갔는데 친구랑 한라산 올라가다가 어떤 아줌마가 갑자기 우리한테 다가오시고 귤 주셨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모르는 사람한테서 음식 절대 받지 마, 그런 말 많이 들을 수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처음으로 보는 분 저한테 음식 주는 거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친절한 모습 있으셔서 믿고 막상 먹어봤을 때는 아, 너무 맛있었어요. 그때 몸이 너무 피곤했거든요. 한라산 올라가서 그냥 정말 친절하신 아줌마이신 것 같아요. 뭐 이제 제가 자랐으니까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어릴 때는 잘 안 먹었어요. 한국은 우리나라 아니니까 조금 수상했어요. 문화적으로 이런 일 자주 벌어진지 몰라서. 근데 생각해보니까 한국에서 이런 음식에 대한 정 우리나라에서보다 훨씬 센 것 같아요. 등산할 때만 아니고 뭐 식당에서 뭐 길거리에서 사람들이 자주 음식 나누는 것 같아요. 근데 특히 등산할 때는 뭔가 약간 아, 우리 다 이런 힘든 도전 같이 맡았는데 극복하려고 같이 있어야 한다 아마 뭐 그런 느낌이 있어서 사람들이 뭐 평소보다 조금 더 잘 음식을 나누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헬스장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제가 어느 날에 운동하다가 어떤 아저씨가 저를 보고 다가오셨어요. 갑자기 제 운동 스타일을 고치기를 시작하셨어요. 처음 시작했을 때는 뭔가 아, 이거 이 사람이 무슨 상관이야 <laughs> 그런 생각 들었는데 그분의 얘기 들어보니까 뭔가 제가 좀 틀리게 이 운동에서 이렇게 하면 좀 더 효과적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실 그런 필요가 없었는데 친절하셔서 저를 도와주시기로 하신 것 같아요. 한라산 <laughs> 아줌마처럼 정말 이타적으로 도와주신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남자로서 자존심, 운동에 대한 거 아주 센데 그거 지금 너무 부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나아지고 싶으면, 운동 더 잘하고 싶으면, 몸 키우고 싶으면 자신보다 더 많이 아는 사람을 잘 들어야 되잖아요. 처음으로 약간 조금 기분 조금 안 좋았는데 정신 차리고 아, 이 사람 그냥 저를 도와주고 싶으셔서 하신 거예요. 그거 깨닫고 감사했어요. 세 번째는 우리 천 사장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같이 일할 제안 처음 받았을 때는 어떤 한국 친구가 저한테 얘기했어요. 아, 해리 좀 조심해. 한국 사람들이 원래 인간관계에 대해 솔직한 편인데 사업은 그렇게 솔직하진 않아. 조심해야 돼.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그 친구뿐 아니고 사람 여러 가지한테 똑같은 얘기 들었는데 같이 일하기로 했는데 처음으로 조금 의심스러웠어요. 근데 시간 지나고 와, 이 사장님이랑 일하는 거 최고예요. <laughs> 진짜 좋았어요. 우리 관계 너무 좋고 저를 잘 믿고 항상 공평하게 대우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보람찬 일이었어요. 사장님이랑 일하는 거. 제 의심을 따라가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네 번째는 길거리에서 저한테 hello 하는 사람이에요. 네, 왠지 이런 일 많이 벌어졌어요. <laughs> 그렇게 자주 일어나는 건 아닌데 그냥 뭐 가끔씩 한 달 한 번 제가 모르는 사람 저한테 갑자기 hello 인사해요. 아, 솔직히 말하면 어떤 친구한테서 아, 해리 한국에 <laughs> 있을 때는 한국 사람들이 원래 모르는 사람이랑 얘기 잘 하지 않은데 만약에 길거리에서 너 모르는 사람 너한테 다가가면 절대 얘기하지 마. 그냥 진짜 뭐 나쁜 사람일 수도 있다. 그런 얘기 들었어요. 처음으로 뭐 그런 인사했을 때는 좀 되게 의심스러웠어요. 어, 아니 왜 말하는데? 그 다른 뭐 한국 사람한테 말하지 않는데 나한테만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일이야? <laughs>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는 생각이 그냥 바뀌었어요. 아, 이 사람들이 그냥 외국인 봐서 신기하니까 말하는 거예요. 아니면 학교에서 영어 공부했는데 뭐 사용할 기회가 없어서 어떤 외국인 등장해서 어, 내가 사용할 수 있다, 영어 사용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용기 내고 말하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뭐 모르는 사람이라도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그런 편이거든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길거리에서 모르는 사람 저한테 말할 때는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혼자 사니까 뭐 아무나랑 대화할 기회 뭐 없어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이라도 가볍게 인사하는 거 기분 좋게 해요. 마지막은 특이한 아저씨입니다. 지난 동네에서 상상할 수 없었던 아저씨 봤어요. 되게 짧은 운동 바지, 소매 없는 운동 셔츠 입고 한국 깃발 들고 동네에서 다녔어요. 아니 근데 왠지 근육이 정말 좋았어요. 저를 봤을 때는 완전히 밝은 표정 나고 어, hello 이렇게 했어요. 아니 당연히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진짜 충격받았어요. 왜냐면 깃발 드는 것까지 어, 저, <laughs> 무슨 사람이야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where are you from? 뭐 무슨 나라, 어떤 나라 사람이요? 그래서 저, 아, 저 영국 사람이라고 했고 짧은 대화 하다가 아 그러면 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냥 달렸어요. 아, 그게 한 번만 아니고 여러 번 만났어요. 처음으로 되게 <laughs> 의심스러웠는데 또 만나보니까 조금 특이하지만 위험한 사람 아니에요. 자기 인생을 최대한 즐겁게 살고 싶어 하신 아저씨. 당연히 뭐 모르는 사람 길거리에서 다가오면 조심하는 거 중요한데 근데 가끔 좋은 사람이 더 있어요. 오늘은 제가 저를 의심 들게 한 한국 사람의 이상한 행동에 대해 말해봤어요. 영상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